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이 지난 전체회의에서 독임제 발언을 주장한 바가 없다, 사실이 아니다, 없다라고 여러 차례, 한 다섯, 여섯 차례 들어서 사실관계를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국무회의 회의록이 공개된 것을 확인해 보면 분명히 독임제를 주장한 바 있고요. 그리고 6월 10일입니다. 그거는 6월 10일 국무회의에서 했고 6월 19일 날 국무회의에서는 방송법을 처리하는 방법에 있어서 대통령의 임기와 위원장의 임기를 일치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얘기를 한 게 이제 회의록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내용이 뭐냐면 방송 3법 관련해서 14개 법안이 나와 있는데 그걸 한 번에 해결하는 것이 방송통신위원장 임기와 대통령 임기가 일치하면 모든 염려가 사라진다라는 내용의 발언을 했습니다. 이 두 발언이 사전에 사무처에서 준비된 발언인지 아니면 개인이 그냥 즉흥적으로 한 발언인지, 만약에 준비된 발언이 있다라면 사무처, 그러니까 국무회의에 참석하는 위원장에 대해서 사전에 준비해서 발언록을
보고한 자료, 말씀 자료.
있다면 자료로 제출해 주시길 바라고요.
예.
두 번째로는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이 과방위원장과 행안위원장을 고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기 방통위원장이 만들어진 2008년도 이후부터 2025년까지 방통위 기관장이 국회의원을 대상으로 고발한 사례가 있다면 그것도 자료 제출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고소인지 고발인지 좀 불분명합니다. 예를 들어서 고발의 경우는 제3자가 있을 가능성도 있어서 이진숙 위원장이 개인 자료를 준 것인지 아니면 사무처와 협의해서 확인해 주시는 자료를 동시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국무회의 잠깐만요. 국무회의 말씀 자료 있으면 제출하시고 없으면 없다고 나중에 김현 위원실에 지금 사무처장 계시죠? 네. 예, 예, 그 주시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도 그 고발인지 고소인지 등등 뭐 간단한 것 같으니까 그것도 정리해서 김현 위원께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